안녕하십니까 여러분. 경희대학교 인문도시 사업단 단장 김준엽입니다. 먼저 이번 인문주간 행사에 참석해 주신 모든 여러분들께 환영의 말씀드립니다. 지난 2년간 코로나19로 어려운 시간을 잘 극복해 주신 여러분들의 일상은 어떠신가요? 아마도 많은 분들께서 조금씩 일상을 회복하며 하루하루를 보람차게 보내고 있을 것이라 생각됩니다. 올해 제17회 인문주간은 코로나19를 극복하고 일상의 회복을 찾고자 포스트 팬데믹 시대 미래를 여는 인문학이라는 주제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게 되었습니다. 저희 인문도시 사업단에서는 여러분들의 지친 마음을 위로하고자 다양한 인문주간 프로그램을 준비하였으며 경희대 IGA 인문도시 유튜브 채널을 통해 만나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번 인문주간의 여러 프로그램을 통해 여러분들의 마음에 조그마한 활력이 될 수 있기를 간절히 염원합니다. 감사합니다.